이사야 46장 5절로 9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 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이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하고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앞부분에서 5절로 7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따라간 어리석음에 대해서 이제 책망을 하십니다. 사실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이 주신 모든 좋은 것을 다 잃어버리고 지금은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종이 되었습니다. 즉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우리가 앞에서 계속 살펴본 바벨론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종이 되다니 이게 참 안타깝지요. 하나님의 백성이, 언약의 백성들이 어떻게 이렇게 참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종이 되었는지. 그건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억울한 일이 있다면 주인이 종의 지배를 받는 겁니다. 만약 사람이 원숭이의 지배를 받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원숭이들이 사람들의 목에 사슬을 메고 재주를 부리게 하고 과자를 던져주고 바나나를 던져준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원래 바벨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다스림을 받아야 합니다. 근데 이제 바벨론의 벨, 또 어제 생각해 본 건 느보 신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는 정말 잡신에 불과합니다. 발에 묻어있는 티끌만도 못한 것들이 이 바벨론 사람들이 만든 잡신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영광을 다 빼앗아서 가장 비천한 그 우상 숭배하는 바벨론 사람들의 종이 되게 하셨거든요. 그 이유가 정말 하나님을 이 세상에 있는 신들과 바꾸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는 너무 좋은 것들이 많습니다. 부귀, 영화, 명예 이 세상에 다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건 다 허수아비입니다. 이 모든 것의 실체는 뒤에 숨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부귀의 일부, 영광의 일부, 재물의 일부를 사실 다 빌려주신 겁니다.
이게 내 거다 하고 쓰고 누리고 살고 있지만 하나님이 다 잠시 빌려주신 거죠. 근데 사람들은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그걸 가지고 우상을 만들고 자기를 높이고 주님의 백성들을 핍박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안타까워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조차, 이스라엘 백성들조차 그런 허수아비 같은 우상을 따라가더라는 겁니다. 지금 한국교회도 참 세상의 것을 얼마나 많이 따라가고 세상의 것이 교회에 많이 들어와 있고 교회는 얼마나 변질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교회 규모나 교회가 눈에 보이는 것들로 크다 작다, 많이 모인다 적게 모인다, 재정이 얼마냐, 뭐 어떠고 저떠고 사람이 만든 이 자본주의의 이 어떤 논리와 철학에 잠식되어서 교회가 참 많이 힘을 잃고 있습니다. 우리의 실체는 영원하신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사람들처럼 살려고 그들의 우상을 믿고 그들의 가르침을 받는 겁니다. 그 결과가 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70년의 바벨론 종살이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 바벨론 70년처럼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가 많이 한때 예배가 막 비대면 예배로 드리게 하고 모이지 못하게 하고 엄청난 시련을 겪었습니다. 지금도 완전히 다 벗어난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나를 누구에 비기겠느냐 이렇게 반문하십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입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이 세상에 있는 그런 부귀영화보다도 못하게 생각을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몰랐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또 우상이 뭐냐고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꺼낸 은이나 금으로 장색에게 주어서 만든 것이 아니냐. 사람들이 들고 가서 세워놓으면 움직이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구원하지도 못하는 것 아니냐. 근데 꼭 이런 앞에서는 나무 인형이 나왔는데 여기는 이제 또 좀 은이나 금으로 만든 게 나왔습니다. 근데 우린 이것만 생각하면 안 되고 지금 우리 마음속에 있는 우상, 하나님보다도 더 신뢰하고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 세상의 그 어떤 것들, 형식적으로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를 안 드린 게 아닙니다. 성전에 나와서 할 건 다 했는데 실제 생활 속에서는 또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긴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근데 실제로는 마음속에 우상을 더 이제 섬긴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진짜 실체가 아닙니다. 모두 다 잠시 잠깐 쓰고 나서 마지막 때에 다 폐기할 것들입니다. 모든 능력과 권세와 영광은 모두 오직 하나님 한 분으로부터 나옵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은 앞에서도 어젠가요? 그제 생각해 본 대로 이제 망한 회사의 주식을 내가 잔뜩 사갖고 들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것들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은 부도날 회사에 재산을 다 투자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부도가 나면 휴지 조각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집을 지어야 됩니다. 더 거룩해지고 더 순수해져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바로 우상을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을 허수아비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된 실체를 버렸을 때 그들은 모든 존귀와 영광을 다 빼앗기고 그들이 다스려야 될 자들의 노예가 되고 마는 겁니다. 돈은 우리가 부려야 될 건데 내가 돈이 우상이 돼 있으면 돈의 지배를 받고 돈의 종이 돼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돈에 중독돼서. 주식 투자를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인데 그걸 못 끊는다 그래요. 이게 돈에 중독된 겁니다. 또 돈에 중독된 것 중에 하나가 돈을 못 씁니다. 그것도 돈에 중독된 겁니다. 아무튼 하나님 백성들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말씀으로 지배하고 다스릴 존귀한 자들인데 이 세상에 있는 것들에 욕심이 생겨서 하나님을 멀리하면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누려야 될 것들을 다 빼앗기고 이 세상에 정말 가치 없는 것, 잠시 주어진 그게 목적이 아닌데 그것의 노예가 됩니다. 명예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그 금배지 달라고 거기에 또 노예가 되죠. 우리가 바른 신앙을 가지려면 가장 필요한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을 부정할 수 있는 담대한 용기입니다. 그래서 46장 8절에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여기서 패역한 자들아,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세상을 따라간 사람을 말합니다. 바벨론에 포로 잡혀가 있는 유다 백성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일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뭐냐면 이 세상을 너희들이 따라갔을 때 남는 게 뭐냐?
하나님 뒷전에 놓고 열심히 세상 것을 움켜잡으려고 했을 때 결과는 쫄딱 망하는 것 아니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다 빼앗기고 세상에 가장 지저분하고 더러운 자들, 바벨론의 노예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걸 분명히 깨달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시겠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깨달으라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고난의 풀무불 속에서 연단시키셔서 이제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장부가 되라. 장부는 사나이 중에 사나이인데 신약에서도 대장부가 되라. 믿음의 대장부가 되라 그러죠. 뭐 어떤 남이 뭐라고 해도 흔들리지 않는 이 믿음, 그걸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장부입니다. 장부의 반대말은 어린아이인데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눈앞에 보이는 권력이나 명예를 놓치기 싫어서 난리를 치지만 장부는 그런 것에 현혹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실상이 아니고 진짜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죠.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그랬고, 바로 하나님 자신이 가장 소중한 보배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보다 더 귀중한 보배가 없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3장에서 바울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그래서 이걸 끝까지 붙들려면 세상의 환경과 세상 사람들과 이 세상의 물결에 흔들리지 않고 담대히 서서 주님만 붙들고 말씀만 붙들고 나아갈 수 있으려면 담대한 마음, 이게 이제 우리가 장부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는 미쳤다 그러고 세상 사람들은 전혀 알아주지 않는 것. 그래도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말하는 게 이제 출애굽기 옛정의를 기억하라는 구절 말씀이 출애굽이죠. 어떻게 그런 출애굽이 있었습니까? 그 놀라운 역사가 있었습니까? 그 강력한 애굽의 손을 어떻게 벗어났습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의지했더니 하나님이 그 놀라운 일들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보다 더 능한 자가 없고 하나님보다 더 지혜와 지식이 뛰어난 분이 없고 하나님의 팔보다 더 강한 팔이 없습니다. 그 온전하신 하나님의 권능의 팔, 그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를 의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굴복시킬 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다른 것을 붙잡으면 모든 축복을 다 빼앗깁니다. 성경 속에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잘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의 모든 것 되십니다.
우리가 장부의 시장을 가지는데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정말 세상 모든 것들을 다 빼앗긴데도 하나님만 딱 붙들겠다는 이 두려움 없는 믿음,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것들은 나의 믿음을 연단하는 훈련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훈련의 소리를 듣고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조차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다 있어요. 그것을 다 분별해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주님만 따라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